저를 환영해 주시는 분은 우리 윤희 어머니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입니다. 자, 찾으셨나요? 네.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한 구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12장 1절부터 3절입니다. 구약성경 12장 1절부터 3절. 자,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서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2015년도를 며칠 앞두고 있습니다. 2016년도를 며칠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2015년도를 마무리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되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는 어떤 환경에서 오는 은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받게 된 은혜인 것이죠. 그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가 종교적으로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소유가 많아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 건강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너무나도 큰 은혜를 받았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바울은 10절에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지금 자신이 뭔가 예전에는 그렇지 못했는데 이제는 뭔가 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얻지 못했던 것, 누리지 못했던 것을 이제 내가 누리게 되었고 얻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해되지 않죠. 무엇을 얻게 됐다는 것인가? 무엇을 이루었다는 것인가? 뭐가 됐다는 것인가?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는 되었고 얻게 되었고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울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뭔가를 누리게 됐고 얻게 되었고 그리고 그것을 이루게 되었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그렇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즐거워했습니다. 행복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를 동일하게 우리가 받았다면 우리 모두에게도 지금 오늘 동일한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서 그 어린 왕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막은 아름답다. 그러니까 이유를 묻습니다. 왜 사막이 아름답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어린 왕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디선가 어디엔가 우물이 숨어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2015년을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엇이 되었고 얻게 되었고 이루게 되었다면 다시 한번 사막에서 우물을 발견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을 자기 자신이 되게 하고 오늘날 바울이 있게끔 하고 지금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 기쁘고 감사하게 만든 이 바울을 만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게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오늘 우리가 구약에서 읽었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좀 같이 발견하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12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앞에 PPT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12장 1절 말씀. 자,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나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여기 보니까 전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는. 그리고 중간에쯤 보니까 이제는. 여러분 이사야는 전에는 어땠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이제는 어땠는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죠. 여러분 바울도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바울이 말하는 은혜의 본질은 첫째는 진노의 대상에서 구원의 대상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를 따라할까요? 진노의 대상에서 구원의 대상으로 살게 하신 은혜.
구원의 대상으로 살게 하신 은혜.
전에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기 때문에 우리는 진노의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대상이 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에베소서 2장 3절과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제는 원래 성경에 없습니다. 제가 넣은 겁니다. 긍휼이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제는이라는 말이 없긴 하지만 분명히 여기에도 보니까 전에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본질상 뭐의 어떤 자녀였다고요? 진노의 자녀였다는 것입니다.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긍휼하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구원을 받는 구원의 대상이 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바울은 바로 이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자기가 이전에는 종교적인 지도자였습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죠. 많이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가문적으로도 상당히 높은 영향력 있고 저력 있는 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이전에 자기가 꽤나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깨달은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진노의 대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정말 불가능한 인생이라는 것을, 구제불능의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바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바로 이 바울이 진노의 대상이었다는 것을 주님이 깨닫게 해주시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가 구원의 대상이 된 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로 그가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은혜의 진정한 본질은 뭐냐? 아, 내가 진노의 자녀였는데 이제는 구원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두 번째 은혜의 본질은 시작! 두려움 대신 신뢰로 살게 하신 은혜. 이사야서 12장 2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우리가 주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할 때 두려움 물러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벌벌 떨었습니다. 뒤에는 바로가 쫓아오고 앞에는 시퍼런 물결이 넘실거리는 홍해가 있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 앞에 일어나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들은 결국 홍해를 건넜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인 것입니다. 2차 대전이 끝났을 때 갤 브레이스라고 하는 사람은 시대의 화두가 되는 책을 하나 썼습니다. 그 책 이름은 불확실성의 시대라는 책입니다. 삶은 확실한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 앞에 있을지 모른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 안에 있을 때 모든 두려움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폴 틸리히라고 하는 철학자이면서 신학자인 폴 틸리히는 인간의 밑바탕 안에 있는 불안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불안의 더 밑바탕에 있는 숨어있는 것이 있는 그것이 바로 두려움이라고 했습니다. 그 두려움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첫째는 존재론적 두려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목적론적 두려움. 존재론적 두려움, 나라는 존재가 언제 어떻게 없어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지, 무엇에 의해서 존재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두려움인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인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론적 두려움. 존재한다면 나는 무엇을 위해서 존재해야 하나? 살아있어도 왜 살아있는지를 모를 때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불안과 두려움과 불확실성의 삶 속에서 우리가 붙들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쁨과 찬양을 드려야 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순간순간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가복음 5장 36절에 보니까 딸이 죽어서 좌절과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백부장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저를 따라해볼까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주님은 불확실성과 두려움의 삶 가운데에서 힘들어하고 두려워하는 백부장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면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고 문제가 해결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삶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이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잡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는 것을 잃을까 봐 두렵습니다. 내가 가지지 못하면 내가 계속해서 가지지 못할까 봐 두렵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이루면 그 이루어진 것이 무너질까 봐 두렵습니다. 그리고 내가 못 이루면 영원히 그것을 못 이룰까 봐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무엇을 이루었든 못 이루었든 내가 이것을 가졌던 가지지 못했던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언제나 나를 돌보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두려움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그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를 얻었고 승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자중하며 살 수 있었던 것이죠. 감옥에 있을 때에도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전도하고 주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성탄절날 성탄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갔는데 KBS 1에서 일사가고 주기철이라는 성탄 특집 다큐멘터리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가 깜빡하고 성도들에게 이것을 같이 보자는 얘기를 못했어요. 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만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여러 가지 참 은혜스러운 장면들과 주기철 목사님의 생애에 대해서 그려지고 있었는데, 주기철 목사님은 일제시대 때 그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독립운동을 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고 고문을 받아서 결국 감옥에서 순교하신 목사님이십니다. 모든 교단과 이 시대 모든 종교와 모든 사람들이 다 신사참배, 일왕이 천황이 신이다. 그래서 천황에게 절을 하고 참배를 할 때 주기철 목사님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냐, 신의를 어떻게 배반할 수 있냐, 나는 신사참배할 수 없다. 그래서 끝까지 그것을 거부하다가 결국은 감옥에서 고초를 당하시다가 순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문을 당하고 마지막 고문을 당하고 가족들 앞에서 그 고문을 당할 때 그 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너희 하나님은 잠자고 있냐? 너희 하나님은 어디 계시기에 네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데 잠자고 있는 것이냐? 왜 너를 구해주지 않는 것이냐? 그렇게 조롱하듯이 이야기합니다. 그때 주기철 목사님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이 고통을 견디는 것이 나의 힘으로 하는 것 같소? 내가 이 고통을 견디는 것이 나의 힘으로 견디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 모든 고통과 두려움을 나는 견디고 있습니다. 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고통과 고난과 그 시련과 그 아픔 속에서 주기철 목사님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이 모든 고통을 이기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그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됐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어떤 일이 잘 될 때, 또는 내가 없었는데 무엇을 가지게 됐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더 많이 느낍니다. 그러나 내가 무슨 일이 잘 안 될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때 그 모든 것을 견디게 하시는, 그리고 그것을 이기게 하시고 나와 함께 그 고통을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고 함께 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사막 가운데에서 그 우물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고통과 삶의 팍팍함 속에서 그 와중에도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만지심과 터치, 이런 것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주기철 목사님은 항상 예민하게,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고 그것을 감지하셨던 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때때로 우리의 삶에 어떤 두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목마름 대신 기쁨으로 살게 하신 은혜. 12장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으리로다. 여러분, 더 이상 우리는 목마름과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헤맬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평생을 목마름에 여러 남자에게 자신의 삶을 의탁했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에게 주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여러분, 행복은 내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안에서 나를 돕고 내 안에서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실 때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영적인 깨달음인 것이죠. 이것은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단지 환경의 몇 가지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향하여 있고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을 때에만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2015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단지 우리가 우리의 삶의 변화, 환경의 몇 가지 변화들, 우리가 없다가 갖게 된 몇 가지 소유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지기 전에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얻게 된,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게 되므로 항상 주님과 동행하게 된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영원히 채울 수 없는 우리의 허기와 목마름을 채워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우리가 소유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할렐루야. 저를 한번 따라해볼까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책임과 의무는 때때로 우리에게 많은 마음의 부담을 줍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되었죠. 항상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두려움 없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드디어 모든 목마름과 허기를 다 채우고 진정한 만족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 나라 확장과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구원하는 막중한 책임과 사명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는 밤낮 일을 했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굶주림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옥에 갇히기도 했고 온갖 고초와 억울함을 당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하나님이 사랑이 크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평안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불평과 원망과 서운함과 짜증이 우리 마음 깊숙한 곳으로부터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부담도, 나의 책임도, 나의 수고와 노력도, 나의 희생도, 나의 고난도, 내가 당했던 억울함도, 나의 모든 불합리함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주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그리고 때때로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때때로 우리는 자기가 뭔가를 이루고 해냈다는 것을 자랑하고 보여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기쁨을 얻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말, 내가 수고하고 헌신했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기의 의가 되려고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 부정에서 기쁨과 감사를 찾았던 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그 바울에게 말할 수 없는, 이 세상으로부터 얻을 수 없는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하늘로부터 임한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의 2절에 보니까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바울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애를 썼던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가 하나님의 내게 주신 은혜를 헛되게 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들을 무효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진노의 대상에서 구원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으로 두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허기를 버리고 모든 목마름 속에서 만족을 누리는 진정한 삶의 존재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단 한순간에 불평과 원망으로 없애버린 것입니다. 나는 되는 일이 없어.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시지 않아. 나는 내 인생은 뭐 그냥 그렇고 그래. 뭐 나는 세상 사람들보다 내가 나은 게 없는 것 같아. 뭐 내가 1년 동안 한 게, 뭐 1년 동안 살아봤지만 내가 뭐 나아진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러면서 우리 안에 불평과 원망과 짜증과 서운함이 우리 안에 가득 찰 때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이루었을 때, 뭔가 열심히 했을 때, 희생했을 때, 수고했을 때, 심지어는 우리가 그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했을 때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재능 때문입니다. 나의 노력 때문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희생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할 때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는 헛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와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구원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래서 모든 두려움은 떠나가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어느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지금의 나는 내가 때로는 내가 가진 게 좀 없어도, 내가 좀 뭔가 이루지 못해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자체가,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했던 모든 것을 다 나의 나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힘주셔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은혜되게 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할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은혜되게 할 것입니까? 바라건대 우리 선한목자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은혜되게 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얘기합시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은 이 말을 하면서 굉장히 기뻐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했는데 여러분의 얼굴은 왜 그 모양 그 꼴입니까? 여러분, 기쁨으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막 되게 기뻐해야 돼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기 바랍니다. 다시 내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수고를 하나님이 이미 하나님께서 하늘의 상급으로 쌓아두셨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을 주님이 반드시 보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눈을 감고.